과일 상자 속 쪽지, 그걸 보고 무너졌습니다. 며느리가 가끔 과일을 사다 주곤 했습니다.
어머니, 이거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.
그 말에 저는 늘 고마운 마음뿐이었죠. 그런데 어느 날 그 과일 상자 밑에서 쪽지 한 장이 나왔습니다. 그걸 읽는 순간 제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.
쪽지의 내용이 뭐라고 적혀 있었을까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쪽지의 내용이 공개됩니다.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
어머니, 사실 전 가끔 힘들 때가 많습니다. 잘하는 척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은 매일이 버겁습니다.
단정한 글씨였지만 종이 끝은 눈물 자국처럼 번져 있었습니다. 저는 며느리의 웃음 뒤에 그런 무거운 마음이 숨어 있었다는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. 매번 가져온 과일 상자가 그저 성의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건 며느리의 작은 SOS였던 겁니다. 그날 이후 저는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. 애써 웃지 않아도 괜찮다. 내 딸처럼 내게 기대도 된다. 그 말에 며느리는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습니다. 과일보다 쪽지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이었습니다. 이제 저는 며느리의 웃음 뒤 숨은 진심을 보려 합니다.
오늘도 리얼인생, 때로는 사소한 쪽지 한 장이 가족의 진짜 마음을 열어줍니다.